반갑습니다. 태권도 사범 조규천입니다. 오늘은 90kg 가까이 되는 몸에서 턱걸이를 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인 전완근 개발에 좋은 자이로볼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이로볼을 쓰시면 원심력을 견디면서 전완근 단련에 엄청 좋습니다. 제가 자주는 안 하고요. 하루에 한 번 정도 하고 턱걸이나 기타 손 쓴 일 운동할 때 이 자이로볼을 돌려줍니다. 이게 해보시면 알지만 한 200개 정도 돌리면 전완근이 펌핑이 됩니다. 견디고, 그리고 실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은 프로용으로 RPM이 2만 개 이상까지 견디고 있고 한 40kg 정도의 힘을 받게 만들어 놓은 설계된 겁니다. 보통 일반인이 쓰는 거는 이거보다 강도가 좀 약한 겁니다. 보시면 상당히 많은 압력이 저한테 올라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손에 아대를 차고 하면 더 많은 힘을 손목이나 팔꿈치에 전완근에 이렇게 자극을 주게 됩니다. 실제 제가 아령으로도 해봤는데 아령은 보다 이게 더 효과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팔힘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동네 팔씨름 예선 정도는 한번 나가볼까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전에 레슬링 중량급 친구하고 팔씨름을 해가지고 1승 1패에서 하다가 제가 오른쪽 팔꿈치에 부상을 입었는데 회복을 못하다가 요 자이로볼 도움으로 많이 회복이 됐습니다. 충분히 쉬었다가 요즘에는 거의 통증이 없습니다. 한번 써보시면 너무 좋을 겁니다. 테니스나 배드민턴이나 골프나 한쪽 근육의 팔에 쓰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자극이 되기 때문에 부상 예방에 엄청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상은 자이로볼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저는 계속 돌리겠습니다. 쉰.
오늘 이 장소를 비워줘야 되기 때문에 요까지만 하고 혼자 들어가서 숨어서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전완근 이만큼 올라왔어. <laughs>